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놀라운 승리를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서 1장 10절에서 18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여호수아서를 묵상하게 됩니다. 여호수아서, 여러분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역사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묵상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도 어떻게 돌보시고 저들을 위해서 어떻게 싸우시고 또 저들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을 어떻게 이루어 주시는지, 그 다음에 영적 전쟁에 있어서 승리의 비결이 무엇인지 우리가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깨닫고 또 우리의 삶 속에서 놀라운 승리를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모세가 죽은 후에 우리 앞에서 1절을 보면 상황을 분명하게 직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가 죽은 후에 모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할 것을 명령하시는 장면인데요. 여러분 1절 보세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죽은 후에, 또 2절에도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두 번씩이나 모세의 죽음을 강조하죠. 여러분, 모세라고 하는 인물은 대단한 지도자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초월적인 역사를 나타냈던 어마어마한 지도자였죠. 그 지도력은 장정만 60만이나 애굽에서 이끌고 광야를 지나왔으니까요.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독보적인 지도력을 가졌던 지도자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적지가 가나안 땅이었잖아요. 이미 아브라함에게 언약으로 주셨고 또 아브라함이 살았던 땅입니다. 예. 그 중요한 목적지를 눈앞에 두고 모세가 죽었다? 이것은 백성들에게 있어서 굉장한 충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에게 있어서 정말 어마어마한 부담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뒤를 이어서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에게 모세가 죽었으니 모세가 죽었으니 두 번씩이나 계속 강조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가 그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약속하십니다. 이젠 너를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할 것이다.
그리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그를 독려합니다. 그의 용기를 불어넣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고 하나님께서는 확인시켜 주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오직 강하고 담대하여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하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아주 어마어마한 배수진을 치십니다. 이젠 네가 할 거다. 모세를 통해서 이제는 모세를 통해서 나의 역사를 이루었지만 이제부터는 너를 통해서 이룰 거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 모세가 굉장한 지도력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기까지 인도한 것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그 능력의 원천이 어디 있었어요? 하나님이에요. 여호수아는 모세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든 역사를 다 곁에서 지켜봤던 사람이에요. 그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부르시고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시고 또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함께하겠다고 말씀하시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격려해 주시는 것입니다. 큰 힘이 되었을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 같은 하나님의 격려를 언제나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그 힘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버티는 거예요. 그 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새벽마다 어김없이 나와서 기도하며 하루를 맡겨드리고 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 그리고 하루를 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한 영적인 도전이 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영에 속한 사람들이에요. 영적인 힘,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지 못하면 주저앉을 수밖에 없어요. 메마르고 갈등하고 쇠락할 수밖에 없어요. 무력하게 힘을 쓸 수가 없을 거죠.
언제나 하나님의 격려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버티고 견뎌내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이에 여호수아가 그래요. 하나님의 격려를 받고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어요. 이에 여호수아가 그래요. 즉각 순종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즉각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셔요. 머뭇거리지 말아야 돼요. 즉각 순종해야 됩니다. 이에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합니다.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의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우리가 요단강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이다. 사흘 안에 요단강을 건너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것이다. 여러분, 백성들이 모세가 죽었다는 사실을 안단 말이에요. 애도했으니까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모세가 어떤 지도자인지 알죠. 모세가 죽었는데 여호수아가 나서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설치는 듯 보이잖아요. 근데 그 지도력에 백성들이 순종하고 한 마음이 되어서 요단강을 건너고 가나안 땅에 입성하거든요. 참 놀라워요. 여러분, 한 마음 한 뜻 되는 게 이렇게 중요해요. 여러분, 목회를 하다 보면 목사가 평신도들보다 뭐가 나을까? 어떤 경우는 평신도들보다 훨씬 못한 부분들이 많아요. 경험이 많아요. 뭐가 많나요? 그런데 목회자에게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권세가 있어요. 또 중요한 건 하나님의 뜻을 먼저 깨닫고 이해하고 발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비전을 선포하는 자리에 목회자가 있어요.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그 영적인 권위, 권세를 여러분들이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될 겁니다. 목회자의 말을 농담처럼 들어도 안 되고요. 또 가볍게 들어서도 안 됩니다. 순종할 때, 같은 마음으로 순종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그 역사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세요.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리에 계세요. 순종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죠. 자, 12절 이하에 보면 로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 이게 어떤 지파죠? 요단 동편에서 이미 땅을 분배받은 지파예요. 그 기름진 땅. 응? 바산 왕 옥, 헤스본 왕 시혼에게서 빼앗은 그 땅을 이미 분배받았거든요. 그리고 그들의 집과 가족들은 지금 요단 동편에 지금 있어요. 근데 이들에게 지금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이들은 땅을 분배받았기 때문에 괜히 요단강 건너가가지고 정복전쟁하면서 희생할 필요를 못 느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이미 다짐한 바가 있어요. 건너가겠다고. 그리고 모세가 그들에게 땅을 분배하죠. 그걸 전제로 해서. 백성들보다 먼저 앞서 건너가서 정복전쟁이 다 끝나면 전쟁을 치르고 돌아오겠다 다시. 이 약속을 근거로 해서 보증으로 해서 거기에 요단 동편의 땅을 분배를 했거든요. 그들에게 지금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자, 너희 처자와 가축은 모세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는 무장하고 너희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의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돋는 쪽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하라. 그렇죠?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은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리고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와, 이미 땅을 분배받았기 때문에, 기업을 분배받았기 때문에 사실 뻗땡기거나 이렇게 도전하면 이것도 큰 문제거든요. 이스라엘 공동체에 엄청난 갈등과 갈등의 불씨가 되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모세에게 약속한 것처럼 그대로 이행하겠다고 지금 여호수아에게 확약합니다. 절대로 불순종하지 않겠다고. 불순종하는 자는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개입하신 역사는요, 순조롭게 일이 풀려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저와 여러분들이 방해만 하지 않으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이같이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더 깊이 체험하며 우리의 삶에 적용해서 영적 가나안을 정복하는, 그리고 축복의 기업을 분배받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이제 요단강을 건너고 정복전쟁에 나서게 되는 출발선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순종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순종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십시오.